링크 사업단은 한마디로 산업과 대학을 잇는 활동을 하는 사업단입니다. 특히 우리 전북대학교 링크 사업은 우리 대학이 가진 기술력과 인적 자원을 이용해서 기업들, 특히 지역의 기업들이 한 단계 더 도약하고 또 미래를 준비할 수 있도록 서로 간에 협력하고 소통하는 그런 활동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학생 역량 강화 프로그램은 다양한 프로그램들로 이루어져 있지만 대표적으로 글로벌 프로그램과 산학 연계 교육 프로그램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글로벌 프로그램은 변화하는 미래에 대비하기 위해서 학생들이 보다 넓은 시야를 가질 수 있도록 해외 연수 경험을 제공하는 프로그램이고, 산학연계 교육 프로그램은 교과 과정에서 체험할 수 없는 산업계의 생생한 기술이나 또 학생 개인이 미래를 위해 준비하고자 하는 기술을 저희가 파악해서 맞춤형으로 제공하는 교육 프로그램입니다.
어, 링크 삼 점 영 사업을 통해서 어, 평소 접하기 힘든 어, 학습이나 어, 이런 것들, 강연 같은 것들을 통해서 정말 많은 것들을 배울 수 있었는데요. 어, 제가 참여했던 드론 축구랑 어, 이번 보스턴 창업 캠프 둘 다 제가 개인이 도전하기에는 어, 금전적인 측면도 있고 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방법도 잘 알 수 없는 힘든 부분들이 있었는데 어, 이런 것들을 링크 삼 점 영을 통해서 어, 쉽게 접하고 쉽게 배울 수 있었어서 어, 링크 삼 점 영은 어, 많은 사람들에게 열려있는 기회의 창 같은 어, 그런 좋은 사업단인 것 같습니다.
지금은 자기만의 콘텐츠와 국제 경쟁력을 갖춰야 하는 시대입니다. 학생들에게는 실무와 경험 중심의 글로벌 융복합 교육을 제공하고 기업과의 양방향 협력을 통해 대학, 산업체 간 공동기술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기술 자문 및 컨설팅, 기술 이전 및 사업화 지원 등 지속적인 가치 창출과 동반 성장을 위한 지역 산업체의 기술 경쟁력 제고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저에게 링크 사업단은 성장입니다. 전자공학부에서 평범한 학교 생활을 하고 있던 저에게 링크 사업단이라는 프로그램을 만나 여러 경험을 하며 성장시켜 주었습니다. 특히 미국에 가기 힘들었지만 사업단의 도움을 받아 미국에서 많은 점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많은 학우분들도 참여하여 좋은 추억을 쌓았으면 좋겠습니다.
저에게 링크 사업단은 도전이라고 생각합니다. 자신의 능력을 국한시키지 않고 그 한계점을 깨기 위해 활동적인 모습과 자신감을 가지고 계속 도전해 나간다면 저희가 생각하는 목표에 궁극적으로 다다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우리가 살아갈 변화하는 미래 시대는 대학과 기업이 동반 성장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창의적이고 도전적인 인력 양성을 통해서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잘 적응하는 인재를 배출하고 기업과 함께 더 큰 세상으로 나아갈 준비를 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전북대학교 링크 사업단이 새로운 도약에 함께하겠습니다. 대학 기술의 사업화와 브랜드화를 통해서 지역과 함께하는 글로컬 산학협력의 중심 전북대학교 링크 사업단이 앞장서겠습니다. 감사합니다.